안녕하세요. Jiwoo Engineering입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라플라스를 하기에 앞서서 문제를 몇 개 풀어볼 건데, 음, 의미를 한 번 더 음, 되새겨 보자면 에프티라는 함수가 어떤 함수가 있고 이 함수는 실제 현실 세계에서 쓰이는 모든 함수입니다. 얘를 주파수 성분으로 나누고 싶어요. 만약에 뭐 에스원티, 음, 에스투티, 에스쓰리티 점점점점 이렇게 해서 음, 얘를 주파수 성분으로 나누고 싶고, 음, 그래서 얘를 이거를 하려고 하는 게 라플라스 변형 transformation을 해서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냐면 이 에프티의 주파수 성분 유사도가 나옵니다. 이게 무슨 소리일까? 보면 음, 에프티라는 함수가 있고 라플라스 에프티를 취해주면 어떤 s에 대한 함수가 나오는데 이 함수는 뭘 의미하냐? 이렇게 S 평면이 있고 이거는 뭐냐면 exponential 에스티의 complex frequency 후보들 별 음, 유사도를 나타내는 음, 어떤 삼 차원 공간이 나타날 거예요. 삼 차원 함수가. 이게 뭐라고 하죠? 치역의 반대말을 뭐라고 하더라? 정, 정의역? 네, 이게 아무튼 이, 이게 S 평면입니다. 여기 다 될 수 있겠죠. 끝도 없이.
그래서 이제 여기가 실수축, 여기가 허수축 해서 음 이게 어떤 막, 막 이렇게 어떻게 그려야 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을 거예요. S에 대한 함수가 있을 건데 이 가장 어, 발산하는 점, 얘를 바로 pole이라고 합니다. 이 점이 유사도가 가장 높은 점이에요. 그래서 이걸 에스원, 에스투, 에스쓰리, 에스포 하면 아, 에스원, 에스투, 에스쓰리, 에스포라는 어, 복소 주파수로 이루어져 있구나. 이 함수는 이렇게 알 수 있는 겁니다. 네, 여기까지 직관을 좀 잡아봤고 이제는 문제를 풀어볼게요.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어, 이제 좀 직관, 어, 문제를 단순히 계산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, 이게 무슨 의미인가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런 문제가 있어요. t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에프티는 일이라고 한대요. 그때 large 에프에스를 구하여라. 그럼 뭘 구하라는 거지, 이거는? 이 에프티라는 함수, 에프티라는 입력에 대해서 에프티라는 입력의 복소 주파수 후보들의 음, 성적표 유사성을 나타내는 함수를 구하여라. 삼 차원 함수, 이런 뜻이거든요. 뭐 일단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라플라스 는 뭐냐면 원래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인데 에프티라는 입력이 t가 영일 때부터 어, 뭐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영부터 계속 신호는 갈 거니까 뭐 줄어들면 뭐 신호는 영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ft 어, 그 다음에 exponential minus st dt로 해줍니다. 그럼 어떻게 되냐면 에프티는 일이죠. 그러니까 마이너스 s분의 일 exponential 마이너스 st 영부터 무한대 그냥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. 여기서부터는 단순 계산이에요. 마이너스 s분의 일이 아니라 제 계산이 좀 약해가지고 이게 s분의 일이 나오네요. 그럼 이거를 제가 빨간색으로 쓴 부분 있잖아요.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? 이게 뭐냐? 사실 빨간색 이 내가 제가 쓴 어, 말이 좀 추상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데 저도 여러 번의 고민 끝에 나온 네, 문장인데 S 평면이 있어요. 이렇게 그리는 것보다 이렇게 여기 여기가 S plane입니다. 그리고 어 이제 음 S가 뭐 이일 때, 뭐 이일 때는 이분의 일만큼의 유사성을 가지고 있어요. 이분의 일, 뭐 높이로 이게 크기입니다. 중요한데 예. 어 얘가 유사성의 크기. 그래서 언제 유사성의 크기가 여기는 이분의 일이지만 언제 커져요? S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. S가 영으로 가까워질 때 엄청 커진다. 유사성이 미친 듯이 올라가요. 유사성이 여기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었고 있겠고 이렇게 이렇게 아무튼 여기가 끝도 없이 올라가요. 슉. 아, 여기 잘못했다. 슉. 그래서 이렇게 유사성이 올라가요. 아, 여기가 이 여기에 S 평면 S 값이 어, 주파수 주파수 후보들, 이 주파수 후보들의 성적표가 가장 높구나. 얘를 뽑자. 너의 S는 영이다.
네. 그래서 왜 S가 영보다 크 근데 어 근데 여기 뭐 S가 영보다 크, 클 때 뭐 이런 말이 있는데 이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생각 안 해도 돼요. 지금은 지금은 수학적으로 생각할 때는 네, 그냥 영이다. 복소 주파수는 영이구나. 그래서 폴의 위치가 영이구나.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물론 이거 S분의 일 어, 네, 이게 여기서도 올 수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도 올 수 있고 저기 여기서도 이렇게 해서 올라올 수 있고 여기서 해서 이렇게 올라올 수 있고, 네. 여기서도 이렇게 결국 여기로 모이는, 결국은 여기로 모이는 이런 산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. 근데 이게 S가 영보다 크다란 말이 왜 있을까? 이걸 약간 고민을 해보면 현실 세계에서는 좀 줄어들어야 되니까 뭐 그런 의미가 아닌가 싶어요. 이 S가 아마 S의 실수부만을 말하는 걸 텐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더 생각이 필요할 것 같고 일단 직관은 이렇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